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많은 분들의 마음을 울릴 만한 내용입니다. 혹시 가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 자녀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라면 특히 귀 기울여 들어주세요. 어느 조용한 동네에 한 어머니가 계십니다. 이분의 아들 준호는 올해 43세입니다. 준호는 대학을 졸업했지만 20대 중반에 당뇨병 진단을 받았어요. 처음에는 생활 습관을 조절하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당뇨병은 준호의 인생에 점점 더 큰 그림자를 드리웠습니다. 혈당 관리가 잘 안 되면서 자신감을 잃었고 대인관계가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직장도 여러 번 바뀌었어요. 최근에는 작은 편의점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급여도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43세 된 지금까지 결혼을 하지 못했습니다. 어머니는 밤마다 혼자 눈물을 흘렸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왜 이 아이만 이렇게 힘들어야 할까? 이런 마음으로 밤새 깨어 있으셨어요. 이제는 나이도 많아졌는데 이 아이가 자신이 없으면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걱정도 했습니다. 듣고 계신 여러분 중에 혹시 자녀나 가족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이 계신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희망을 잃지 않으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신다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준호가 일하던 편의점 근처에는 작은 도서관이 있었습니다. 준호는 점심시간에 자주 그곳에 가곤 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도서관의 신입 관리사로 온 여성을 만나게 됩니다. 그 여성의 이름은 수진이고 준호와 비슷한 나이였습니다. 수진은 준호와 자주 마주쳤습니다. 처음엔 인사 정도였는데 며칠 뒤에는 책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수진은 준호에게 특별한 말을 건넸습니다.
이 책 재미있어요. 주인공이 많은 어려움을 겪었는데도 절대 포기하지 않아요. 당신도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말 하나가 준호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누군가가 자신에게 희망의 말을 건넨 것이 얼마나 오랜만이었는지요. 그 후로 두 사람은 점점 더 친해졌습니다. 3개월이 지나면서 상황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준호는 수진과의 대화 속에서 자신감을 되찾기 시작했어요. 수진은 준호에게 당뇨병이 있다고 해서 당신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해 주었습니다. 이 말은 준호가 평생 듣지 못한 말이었습니다. 어머니도 사랑으로 돌봐주셨지만 걱정과 슬픔이 가득했으니까요. 그런데 수진은 다른 눈으로 준호를 봐주었습니다. 준호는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혈당 관리를 진지하게 시작했어요. 운동도 하고 식단도 조절하기 시작했습니다. 직장도 옮겨서 자신의 능력을 활용할 수 있는 곳으로 가려고 노력했습니다.
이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누군가 나를 믿어준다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6개월 뒤 준호는 수진에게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 자리에는 어머니도 함께 있었어요. 어머니는 그 장면을 보면서 평생 흘렸던 눈물 중 가장 행복한 눈물을 흘렸습니다. 당뇨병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결혼을 못할 거라 생각하며 절망했던 그 아들이 이제는 누군가의 남편이 되는 날이 온 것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준호의 회사에서는 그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더 나은 직책을 제안했어요. 그의 상사는 당신의 긍정적인 태도가 우리 팀 전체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저는 이 이야기에서 정말 중요한 교훈을 봅니다. 첫째, 당신의 상황이 절망적으로 보일지라도 누군가의 사랑과 믿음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준호를 변화시킨 것은 약이나 돈이 아니라 누군가가 그를 진심으로 믿어준 것이었어요. 둘째, 자녀를 바라보는 부모의 눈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머니는 걱정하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들을 포기하지 않으셨어요. 그 끈기가 이런 기적을 만들었습니다. 셋째, 우리 자신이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준호도 처음부터 이렇게 될 거라 생각하지 못했을 거예요. 하지만 한 번의 만남, 한 번의 말씀 하나가 인생 전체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희망의 빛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혹시 지금 자녀 때문에 걱정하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절대 희망을 잃지 마세요. 준호도 그랬던 것처럼 우리 인생에는 언제든 기적이 찾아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혹시 본인이 준호처럼 어려운 상황에 계신 분이 있다면 자신을 믿어주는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 노력해 보세요. 이 세상은 생각보다 따뜻한 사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댓글이 우리를 함께하게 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마음이 또 다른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으니까요. 다음 이야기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